네, 안녕하십니까 홍TV 구독자 여러분들. 오늘은 피파온라인 사 모바일 선수팩 라이브 육십육 한번 백 개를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좋은 게 걸릴지 안 걸릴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가시죠. 네, 이제부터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첫 번째 일 장은 좀 좋은 건 아직 안 걸렸네요. 아, 두 번째 스무 장째 되는 때는 보얀이 걸렸네요. 보얀. 옛날에 바르샤, 바르샤에 뛰었죠. 아, 레스터시티의 제임스 저스틴 선수가 좀 걸렸네요. 어, 안수파티 선수 바르샤의 음. 오, 팔십 장대 이제 이강인 선수 걸렸네요. 대한민국의 이제 희망. 오, 첼시의 카바예로 선수가 좀 눈에 띄네요. 네, 이것으로 한번 육십육 라이브 한번 백 장 한번 오픈해봤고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